고린도후서 육 장 일 절부터 십 절까지입니다.
고린도후서에 육 장이네.
예, 예.
아닌데 일 절이 일 절이 적혔어요.
아, 예, 제가 좀 잘, 육 장인데 일 절부터 십 절까지입니다. 예, 제가 참, 아, 오타가 많네요. 아,
어머니 육 장이에요, 일 장이에요.
육 장 일 절부터 십 절, 십 절까지입니다. 육 장. 자, 제가 한 절 읽고 여러분들이 한 절 읽습니다. 다 찾았어요.
네.
자, 육 장 일 절입니다.
네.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일하는 자로서 너희를 권하노니 하나님의 은혜를 헛되이 받지 말자.
이르시되 내가 은혜 베풀 때에 너에게 듣고 구원의 날에 너를 도왔다 하셨으니 보라 지금은 은혜 받을 만한 때요 보라 지금은 구원의 날이로다.
우리가 이 직분이 비방을 받지 아니하게 하려고 무엇에든지 아무에게도 거리끼지 않게 하고
오직 모든 일에 하나님의 일꾼으로 자찬하여 많이 견디는 것과 환난과 궁핍과 고난과
매맞음과 갇힘과 난동과 수고로움과 자지 못함과 먹지 못함 가운데서도
깨끗함과 지식과 오래 참음과 자비함과 성령의 감화와 거짓이 없는 사랑과 진리의 말씀과
진리의 말씀과 하나님의 능력으로 의의 무기를 좌우에 가지고, 가지고
영광과 욕됨으로 그리했으며 악한 이름과 아름다운 이름으로 그리했느니라. 우리는 속이는 자 같으나 참되고
무명한 자 같으나 유명한 자요 죽은 자 같으나 보라 우리가 살아있고 징계를 받은 자 같으나 죽임을 당하지 아니하고
근심하는 자 같으나 항상 기뻐하고 가난한 자 같으나 많은 사람을 부요하게 하고 아무것도 없는 자 같으나 모든 것을 가진 자로다. 아멘.
아멘.
음.
네, 오늘 고린도후서 육 장 일 절에서 십 절 가운데 음, 일 절 이 절에 보면은 바울 사도가 고린도 이 차 전도 여행 때 고린도에 있는 여러 지역의 교회를 세웠어요.
음.
바울과 디모데가, 디모데는 디모데도 바울이 전도한 사람이에요. 디, 디모데는 원래, 어, 자기 어머니 로이스, 요, 유니게와 자기 외할머니가 아주 신앙이 좋아요. 그래서 원래 보면은 부모님이 신앙생활 잘하고 모범적에 사는 가정에는 자녀들도 신앙생활 잘하고 또 삶도 모범적으로 잘 살아. 근데 부모님이 예수도 교회 나오긴 나오는데 신앙생활 제대로 안 하는 사람은 보면은 자녀들이 예수 잘 안 믿어요.
지 마음대로 됩니다. 근데 이 디모데 외할머니와 어머니는 신앙생활을 너무 잘해서 바울을 따라다니면서 디모데가 복음을 전하러 다녔어요. 그러니까 이 바울이 전도하면서 매도 맞고 또 여러 가지 고난을 당하면서 고린도 교회에서 약속을 몇 번을 안 지켰어요. 그 자기가 지키지 않고 싶어서 안 지킨 것이 아니라 여러 가지 고난을 당하면서 여기 보면은 매도 맞고 보면은 어디겠죠. 음, 매맞음과 갇힘과 난동과 수고로움과 오 절에 보면은 여러 가지 먹지 못함과 고난을 당하면서 그 약속 시간에 몇 번 못 갔다고 고린도 교인들이 아, 바울 저거 저 원래 예수님의 제자도 아니고 다 무시하는 거예요. 저 사도도 아니다 하면서. 그러니까 바울이 아, 정말로 바울이 예수님 만나고 나서 구원의 은혜에 감, 감동해가지고 매맞음도 고수하고 또 먹지 못한가 고통을 고수하면서도 그 은혜를 헛되이 받지 않고, 여러분 구원받은 은혜가 얼마나 커요. 응? 우리가 구원받지 못하면은 하늘나라 갈 수도 없는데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함으로 말미암아 그 은혜는 이 세상 모든 것을 다 얻는 은혜보다 더 큰 거예요.
영생은.
예, 영생이니까. 이 바울이 사울 때 예수 믿는 사람을 잡아 죽이러 다니다가 예수님을 만났으니까 그 은혜가 얼마나 큽니까?
아멘.
그래서 구원받은 은혜를 헛되이 생각하지 말라는 거예요. 우리가 사람들이 음, 나와 별로 친하지도 않는데 너희들 뭐하니? 예배 시간 창훈이하고 왜 자꾸 웃어?
뭐야, 혜성이가 다
어, 사모님 얼굴을 봅니다. 여러분들 눈과 눈을 마주쳐야 은혜가 전달이 돼요. 너는 왜
또 웃었어요.
이쪽으로 돌아앉아? 어, 돌아앉아. 응. 돌아앉아요. 어, 이쪽으로 가, 너. 그쪽에 있으니까 자꾸 웃, 웃으니까. 예배 시간에 이것도 은혜를 헛되이 받는 사람들인 거야. 은혜를 헛되이 받지 않으려면 예배 시간에 예배에 집중을 해야 되고 설교 시간에 하나님 말씀을 받는데 집중을 해야 되는데 옆 사람하고 얘기하고 웃고 이거는 은혜를 헛되이 받은 사람들이 증, 증거다 증거. 어, 은혜를 오늘 제대로 받아요. 헛되이 받으면 안 돼. 오늘 여기 보면은 어, 육 장 일 절을 보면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일하는 자로서, 이거는 우리가는 디모데하고 바울하고 하나님과 함께 복음 전하는 일에 함께 하면서 너희에게 권하노니 하나님의 은혜를 뭐 어떻게 받지 말라고?
헛되이.
헛되이 받지 말라.
헛되이 헛되이 받지 말라.
구원의 은혜를 헛되이 받지 말라 말이야. 헛되이 받지 말고 이르시되 내가 은혜 베풀 때에 너희에게 듣고 구원의 날에 너를 도왔도다 하셨으니 보라 지금은 뭐 받을 때라고?
은혜 받을 만한 때요.
지금은 언제부터 지금이냐 하면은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날부터 우리가 천국 가는 날까지, 예수님이 다시 오시는 날까지가 지금이에요. 그러면 여러분들은 예수만 믿는 그날부터 천국 가는 날까지가 지금이야. 날마다 지금이 돼야 돼요, 여러분. 은혜 받, 은혜를 헛되이 받지 않는 것이 지금이 돼야 돼. 그러면 날마다 하나님의 은혜를 헛되이 받지 않고, 헛되이 받는 사람은 주일날 딴 데 가버려. 왜? 구원의 은혜를 하찮게 여기니까 예배당에 오지 않고 예배 드리러 오지 않고 친구하고 뭐 놀러 가버리고, 내가 오늘 이 말씀 가운데 내가 은혜를 헛되이 받고 있는지, 나는 하나님 은혜를 헛되이 받지 않고 하나님 앞에 보답을 잘 하는지 여러분 자신을 한번 점검해 보시기 바랍니다. 나도 점검해 봐야 되고, 어. 은혜를 헛되이 받지 말라 그랬어. 어. 그리고 지금은 은혜 받을 때요, 구원의 받을, 보라 지금은 은혜 받을 때요, 보라 지금은 구원의 날이로다. 우리는 날마다 구원을 받아요. 영생의 구원은 예수 믿는 그 순간에 우리가 영생의 구원을 받았어. 그러면 우리가 날마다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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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원을 받아야 되는데, 그거는 죄 가운데서 구원을 받아야 돼. 여러분들, 죄가 항상 우리 옆에서 유혹을 하는 거야. 죄 짓잡고 지영아 지영아 다른 교회 가자. 지영아 지영아 자라. 예배 시간 가지 마라. 계속 마귀는 우리를 죄 가운데 거하도록 계속 유혹을 하는 거야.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지금도 마귀
무장 무장해가지고.
무장적, 예, 영적으로 무장해야 돼.
예.
어, 문상일 형제님은 설교대회 때 한번 하라 카니까 <laughs> 내 설교할 때 하지 말고 본인이 대회할 때 한번 나가 한번 해요. 우리가 영적 무장을 해가지고 은혜를 헛되이 받지 않고 받아야 돼. 날마다 은혜를 이 예배 시간에도 은혜를 받아야 돼. 말씀을 통해서 은혜 받고, 찬양을 통해서 은혜 받고, 기도를 통해서 은혜 받고. 제가요 트로트 내가 잘 보거든요. 뭐 트로트 보는데 뭐 어, 너무 재밌어요. 그런데 트로트가 그 노래 부르는 사람으로 인해서 그 노래를 듣고 자살하려던 사람이 자살 안 하고, 노래는 엄청난 치유를 갖다 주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렇게 했어요. 사울이 귀신이 들려가, 살왕이 귀신이 들려가지고 있을 때 다윗이 비파와 수금을 가지고 사울 앞에 가가 찬양을 했어. 그 시에 귀신이 떠나버렸어요. 찬양은 놀라운 능력을 가지고 있어.
아멘.
여러분들이 찬양할 때 그냥 와가 지금 노래 부르는 시간이니까 아 이거 너무 길다, 짧게 했으면 좋겠다 이러면은 은혜 못 받아. 한 구절 한 구절 생각하면서 그 가사의 내용을 의미하면서 찬양해봐요. 찬양하다 눈물이 나오는 회개가 터지고 찬양에, 찬양을 통해서 기적이 나타나고, 찬양하다가 제 동생이 일본의 오케스트라 지휘하는데 한 번씩 그 음악회, 음악회를 할 때마다 그 전 찬양한, 노래하는 찬양팀들이 금식을 해요. 아침 금식이든 점심 금식이든 쭉 따라서 이십사 시간을 릴레이 기-, 기도를 합니다. 음악회 하기 이전까지 기도하면은 찬양 듣다가 치료되는 사람, 병 고치는 사람, 또 음악 하다가 노래하다가 치료되는 사람, 그런 사람들이 엄청 많이, 많이 나타난대요. 그래서 지휘하는 내 동생이 지휘하다가 딱 보면은 아마 치료받을 사람이 영적으로 계속 금식하며 기도하니까 영적으로 충만하니까 아, 저 사람이 오늘 치료받겠다 싶으면 그 사람이 낫는데요. 근데 예수, 그래서 거기에 악단들이 음악을 하는 사람이 예수 안 믿는 사람들도 있대요. 그 일본 사람들이 그 다른 사람 예수 믿는 사람들이 막 금식하면은 나 예수 안 믿지 나도 금식 좀 하게 해달라 그런대요. 그래서 같이 그 사람들도 같이 금식한대요. 그래서 그 악기를 들고 다니는 그분이, 그분은 예수 안 믿는 사람인데 어느 날 그날 음악회를 하고 나서 그 허리가 깨끗이 치료되는 역사도 일어나고, 찬양은 놀라운 기적과 능력을 나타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교회 와서 찬양할 때 마음을 다해, 정성을 다해, 뜻을 다해 찬양하시기 바랍니다. 알았죠?
아멘.
그 다음에 누가복음 십칠 장 십일 절에서 십구 절에 보면 요거는 한번 읽어봐야 돼요. 열두, 열 명의 문둥병자들이 예수님을 만나서 병을 고칩니다. 예, 누가복음 십칠 장, 십칠 장
네.
십일 절에서 십구 절까지.
한번 제가 한 절 읽고 여러분들이 한 절 읽고 교독합니다. 예수께서 예루살렘으로 가실 때에 사마리아와 갈릴리 사이로 지나가시다가
한 마을에 들어가시니 나병 환자 열 명이 예수를 만나 멀리 서서
소리를 높여 이르시되 예수님, 예수 선생님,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거늘
보시고 이르시되 가서 제사장들에게 너희 몸을 보이라 하셨더니 그들이 가다가 깨끗함을 받은지라.
그 중에 한 사람이 자기가 나은 것을 보고 큰 소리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돌아와
예수의 발 아래 엎드려 감사하니 그는 사마리아 사람이라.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열 사람이 다 깨끗함을 받지 아니하였느냐? 그 아홉은 어디 있느냐?
이 이방인 외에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러 돌아온 자가 없느냐 하시고
다 같이요.
그에게 이르시되 일어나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하시더라. 아멘.
오늘 예수님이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다가 사마리아와 갈릴리 그 사이에 어느 동네를 지나가는데 열 명의 문둥병자들이 선생님이, 예수 선생님이요, 우리 병 좀 고쳐달라고. 지금도 마찬가지지만은 그때 이스라엘 나라에 문둥병이 딱 걸리면은 그 성에서 쫓아내버리잖아요. 문둥병은 전염되니까 그거는 천병이라 이래가지고 우리나라에도 문둥병자들 다 어디 가가 있어요? 소록도로 보냅니다. 보내고 여기에서 이십 분 가면은 신동이라는 동네가 있어요. 신동. 거기에는 문둥병자들이 그 살고 있거든. 그 동네가 있어요. 거기에서 그 사람들이 뭘 해먹고 사냐면은 닭을 키워가지고 계란, 우리 먹는 거 다 신동 문둥병자들이 저기 다 길러가지고 계란 나왔는 거 우리가 아, 그 상관하지 마세요.
사모님 밖에서 빵빵빵이에요.
그 은혜를 헛되이 받으면 안 된다. 여기에 집중하라고.
네.
빵빵하든 뭐 사람이 죽든 말든 <laughs> 여기 말고 여기를 집중하라고. 어, 여러분들이 먹는 계란은 문둥병자들이 다 키워가지고 거기에서 나온 알 우리가 다 먹고 있어요. 그 게, 계란 먹어가는 전염이 안 돼요. 이렇게 상처에 그 사람 상처가 이렇게 스치면 전염이 되지만은 우리나라도 문둥병자들, 문둥병이 생기면 쫓아내잖아요. 다른 데로 보내잖아요.
예. 피해
그만큼 무서운 병이다 말이야.
저는
전염되고. 그래서 이분들이 예수님한테 가까이 가지도 못하고 멀리서, 아이고 주여, 멀리서 나사렛 예수, 예수 선생님이요, 예수 선생님이요, 우리 병을 고쳐달라고.
사모님 밖에 시끄러워요.
밖에 나가 나가 자꾸 막 저기 설교 끊지 말고.
예.
예수 선생님이요, 내 병을 좀 고쳐달라고 하니까 예수님이 그들에게 뭐라고 했냐면은 저기 제사장에 가서 너희들의 몸을 보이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믿고 길을 가는 거예요. 제사장한테 가는 거예요. 가는 동안에 병이 깨끗하게 치료가 돼버렸어. 얼마나 감사해요. 그보다 더 큰 은혜가 있어 없어?
없어요.
여러분들 격리되고 혼자 있 소외되고 왕따 당하는 것보다 얼마나 힘들어요. 우리 정신장애인들 가운데 퍼센테이지로 한 오십 퍼센트 이상이 전부 왕따 당해가지고 정신질환이 왔단 말이야. 그만큼 소외되는 거는 힘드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사람들하고 같이 살 수 있으니까 얼마나 감사해.
아멘.
그 감사했는데 여기에 보면은 그 은혜를 보답하기 위해서, 보답하기 위해서 예수님 앞에 달려온 사람은 딱 한 사람, 열 명 중에 한 사람이야. 이 사람은 유대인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택한 백성이 아니고 사마리아인들은 옛날에 유대인들이 옛날에 우리나라 양반 상림이 있듯이 양반들은 상황들 막 하대하고 무시하고 그랬잖아요. 유대인이 아닌 사마리아, 유대인들이 무시하는 사마리아 사람이 예수님 앞에 달려와가지고 너무 감사하다고 뭐라고 적혔나요? 어, 십육 절에 예수의 발 앞에 엎드려 감사하니 그 사마리아 사람이라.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열 사람은 다 깨끗하게 받았는데 그 아홉은 어디 갔느냐고 물어요. 여러분들 교회에 오는 날 예배 시간에 교회 안 오면은 너희들은 왔는데 지영이는 어디 갔노? 묻고 있는 거예요. 웃지 말아요. 그 심각하게 생각해야 돼. 그러면서 열 사람, 아홉 사람들은 병을 치료받았어. 근데 와서 예수님 앞에 감사로 영광 돌린 사람은 하나 더 받았어. 자, 십구 절 한번 봅니다.
예.
그에게 이르되 일어나 가라. 네 믿음이 너를 뭐 했다고?
구원하였느니라.
구원하였느니라. 이더라.
그 사람들은 이 땅에 사는 동안에 문둥병만 고쳤지만은 그 사람들은 예수 안 믿어서 지옥 가거든. 이 땅에 살 때만 문둥병 고쳐가지고 즐겁게 살지만은 천국 못 가지만 이 한 사람 하나님 앞에 감사해서 와가지고 영광 돌린 사람은 뭐 받았어요? 영원한 천국까지 받아서 구원받았단 말이야.
예.
여러분들 신앙생활 잘하면은 이 땅에서 구원받아서 예수 안에서 기쁨과 소망과 확신 가운데 살아가지만 살아가다가 끝까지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 잘 드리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자는 저 천국에 가요.
아멘.
근데 예수 구원 받았는데 내 맘대로 돌아다니는 사람, 예수 구원은 받았는데 신앙생활 제대로 안 하고 예배 시간에 오지도 안 하고 이런 사람들은 구원은 받았을지 뭔지 알고 부끄러운 구원. 개털, 개털 모자 쓰고 다른 사람 다 열두 진주으로 금면류관, 영광의 면류관, 기쁨의 영, 면류관, 면류관 쓰고 다 들어갔는데 나는 개털 모자 쓰고 앉아있는 거야. 부끄러운 구원이야 그것이. 여러분 여기에 빨가벗고 한번 서볼 수 있어요?
아니, 없어요.
못하나. 그런 그렇게 부끄러운, 부끄러워서 어디 숨어야 될지 모르게 받는 그런 구원 받는단 말이야.
없어요, 없어요.
예. 여러분들 은혜를 제대로 받아요. 받았으면은 은혜를 뭐 해야 된다고? 보답, 보답하러 와야지.
보답하고, 예.
응. 구원받은 은혜, 죄사함 받은 은혜.
네. 예.
하나님 앞에 주일날 나와서 하나님 앞에 예배를 기쁨과 감사함으로 드려야 돼요.
예.
주일날 다 어디 가고, 어? 미애하고 창훈이는 시내 데이트하러 가지 말고 예배 드리고 가서 데이트해도 시큰 하루 종일 시큰해. 어. 오후 한 시부터 저녁 열두 시까지 데이트하고 집에 가. 또 하나만 더 찾아볼게요. 내가 오늘 찾아볼 게 많은데 하나만 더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문둥병자 하나 찾았고, 그 다음에 전도서 한, 아, 마리아가 있는데 마리아의 요거는 찾아보면 시간 다 됐어요. 마리아가 신앙생활 잘하고 하나님을 잘 섬김으로써 무슨 은혜를 받았어요? 예수님을 잉태하는 은혜를 받은 거예요.
네, 맞아요.
우리가 다 예수님을 믿지만은, 유대인들이 다 하나님을 믿지만은 예수님을 잉태할 수 있는 사람 딱 한 사람이었어. 누구예요?
아, 마리아.
마리아 한 사람이었어요. 마리아 한 사람.
마리아.
그래가 너무너무 마리아가 감사해가지고 하나님 앞에 이 비천한 여인에게 이 큰 은혜를 줘서 너무 감사해가지고 마리아가 네, 집에 가서 찾아봐요. 말, 누가복음 일 장 이십육 절부터 쫙 보면은 마리아가 너무 감사해서 하나님 앞에 감사 찬양을 막 했어요. 요거는 집에 가서 찾아보시기 바라고, 하나는 전도서 삼 장 다 찾아보려고 하면 시간이 많아서 시간 되면 맞춰야 돼요. 나는 일 절에서 육 절까지 보면은 만사의 때가 있다고 그랬어요. 때. 은혜 받을 때가 있고 은혜 잃어버릴 때가 있고 죽을 때가 있고 날 때가 있고 취직할 때가 있고 떨어질 때가 있고 다 때가 있어. 여러분 오늘 뭐라고 했어요? 은혜 받을 때, 은혜 받, 지금은 뭐 할 때라고?
은혜 받을 때.
은혜 받을 때요. 구원의 날이로다. 영생의 구원은 우리 예수 믿는 그 순간에 받아놨고, 그 다음에 무슨 구원 받는다고? 날마다 날마다 죄에서 구원을 받아야 돼. 마귀가 계속 죄 짓도록 만듭니다.
틈만 나면 들어오기 때문에.
그래서 어. 그래서 나오기 때문에 죄에서 구원받는 은혜는 우리가 날마다 날마다 받아야 돼. 예.
네.
또 찬양을 통해서 집에 가서 찬양을 부르면서 은혜 받고, 말씀 보면서 은혜 받고, 기도하면서 은혜 받고, 날마다 날마다 지금 집에 돌아가면서도 기도하면서 은혜 받고, 은혜 받아서 은혜를 받아가지고 헛되이 없애버려야 돼요. 아니면은 뭐 해야 되나? 보답하는 은혜.
보답하는
예. 문둥병자 한 사람처럼 보답해가지고 아홉 사람은 병만 고쳤지만 이 한 사람은 천국 가는 은혜를 힘입었단 말이야.
하나님 중심에서 받기 때문에.
네, 예. 맞습니다. 예, 다음에 꼭 <laughs> 설교대에 나와가지고 한번 합니다. 예, 예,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